소리 들리나요? 나 이거 또 소리 안 들린다. 오프닝 소리 들리시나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저는 소리가 안 들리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하루 동안의 트위치 소식을 전해드리는 트위치 유일 데일리 라이브쇼 트위치라인 24의 진행자 떡꼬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갑작스레 추워진 날씨에 건강관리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추운 날씨에도 즐거운 특수생활 즐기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평소 자신을 섹시하고 지적인 이미지라고 우기시던 초승달님께서 오랜만에 본인에게 맞는 귀여움을 방송에서 선보여 화제입니다. 자, 귀여운 잠옷을, 펭귄 잠옷을 입고 귀여움을 한껏 뽐내는 클립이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사랑스러운 그녀의 모습 함께 보시죠.
안녕. <laughs> 이거 맞다? <laughs> 이거 맞어?
펭귄족?
Hands
아니, 이게 같은 여자가 봐도 귀여워. 귀엽잖아.
You like me go hands clap. <laughs> 귀엽죠 이거?
소리가 안 들린다, 나 이거.
내가 빨리 보여주고 싶어서 왔어.
클립. 여러분 소리 들리시죠? 소리 들리나요? 나 이거 또 소리 안 들린다. 오프닝 소리 들리시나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저는 소리가 안 들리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하루 동안의 트위치 소식을 전해드리는 트위치 유일 데일리 라이브쇼 트위치라인 24의 진행자 떡꼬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갑작스레 추워진 날씨에 건강관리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소리 들리나요? 나 이거 또 소리 안 들린다. 오프닝 소리 들리시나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저는 소리가 안 들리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하루 동안의 트위치 소식을 전해드리는 트위치 유일 데일리 라이브쇼 트위치라인 24의 진행자 떡꼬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갑작스레 추워진 날씨에 건강관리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추운 날씨에도 즐거운 특수 생활 즐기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평소 자신을 섹시하고 지적인 이미지라고 우기시던 초승달님께서 오랜만에 본인에게 맞는 귀여움을 방송에서 선보여 화제입니다. 자, 귀여운 잠옷을, 펭귄 잠옷을 입고 귀여움을 한껏 뽐내는 클립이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사랑스러운 그녀의 모습 함께 보시죠.
안녕. <laughs> 이거 맞다? <laughs> 이거 맞어?
펭귄족?
Hands grab.
아니, 이게 같은 여자가 봐도 귀여워. 귀엽잖아.
You like me go hands clap. <laughs> 귀엽죠 이거?
소리가 안 들린다, 나 이거 클립 내야 돼.
나 이거 빨리 보여주고 싶어서 왔어.
여러분 소리 들리시죠?
이거야? 손?
귀여워. 네, 저도 저 잠옷이 갖고 싶네요. 피디님, 나도 저거 갖고 싶다. 역시 승달님은 귀여움이야말로 가장 잘 맞는 옷이라고 생각되는 영상이었습니다. 네, 저분은 대기업이시죠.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초승달님이요. 몇 달 전 국토대장정 동안 모인 돈의 금액을 기부하여 큰 갈채를 받았던 똘똘또리님이, 이른바 똘쌈님이죠. 똘쌈님이 그간 훌륭한 스트리머로서 <clears throat> 재밌는 방송을 진행해오며 스트리머들의 귀감이 되었는데요. 그 역시 인간관계에 대한 어려움과 외로움을 겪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최근 방송에서 트수가 투게더에 올린 똘쌈 글을 보고 똘쌈님은 인간관계가 어떻냐는 질문에 대답을 하시다가 회한에 잠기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같이 함께 보시죠.
근데 먼저 연락이 오는 경우 이런 것보다는 내가 먼저 사람들의 연락을 받는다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엄청 이기적인 거야. 내가 보고 싶을 때 그냥 아 오늘 시간 되냐? 볼래? 뭐 이런 정도로 이제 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아이고. 에휴. 에휴.
아무튼 그래. 좀 잘 못해. 그냥 뭐 이렇게 뭐 열중하고 있으면 갑자기 또 신경 빡 안 쓰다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아는 사람이 점점 줄어드는 거지.
네, 잘 보셨죠? 인터넷 방송이라는 게 좀 그렇습니다. 방송 중에 정말 많은 분들 찾아와 주시고 함께 떠들고 웃다가도 방송이 끝나고 적막한 방 안에 혼자 앉아있다 보면 나는 혼자구나 라는 사실을 느낄 때가 많죠. 저도 방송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이 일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쉽지 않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요. 항상 우리 <clears throat> 트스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안겨주는 그들 역시 돌아서면 우리와 같은 감정과 외로움을 느끼는 한 명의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자, 모든 인터넷 방송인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힘냅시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소풍왔니님이 리그 오브 레전드 방송 도중 모든 서포터들의 귀감이 되는 희생정신을 보여주어 화제입니다. 제가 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정확한 챔피언이 뭔진 모르겠지만 소풍왔니님은 레바님으로 추정되는 아군과 플레이 도중 아군에게 적 케이틀린의 궁이 lock on되는 것을 확인하고 본인의 몸을 날려 대신 궁극기에 희생당하는 모습을 연출하였는데요. 서포터의 희생과 희생정신, 눈물이 서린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니, 왜 안 밀어요? 아니, 왜 안 밀어? 구경해요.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나 빠져주세요, 빠져주세요, 빠져주세요.
싸우다가 궁이 우리 팀을 향해 맞죠?
우와!
아, 대신 맞았습니다.
와, 세상에. 제가 이따 보내드릴게요.
우와,
미쳤다, 정말.
우리 팀을 노렸는데,
자, 이게 바로 서포터의 마음인 거 아세요?
이관에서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 와, 세상에.
아!
친.
아이고, 와, 멋졌습니다.
아!
동서남북으로 울었습니다.
멋있네. 네, 정말 감동적인 <laughs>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 대해서 트스들의 반응은 우결이냐, 크리스마스 대비하는 거냐, 너네 둘 다 크리스마스에 방송 켜는지 안 켜는지 지켜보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과연 두 분은 크리스마스에 방송을 켜실지, 혹은 두 분이서 둘만의 방송을 진행하시게 될지 다가오는 12월 25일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자, 요즘 봄찬호, 봄미네 등 방송 도중 too much talker로서의 기믹을 얻고 있는 서세봄양님의 소식입니다. 어제 서세봄양님의 방송에서 한 트수가 서세봄양님의 방송 도중 오디오에 힙합 비트를 합성해서 노래처럼 만들고 이를 음성 도네를 했는데요.
이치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laughs> 마치 원래 그렇게 만들어진 노래처럼 비트와 서세봄양님의 목소리가 하나되는 명곡이었습니다. 얼마나 합성이 잘 됐는지 함께 보시죠.
아, 그냥 데리고 갈까? 제가 10 증가함. 아, 매주 아무 활동도 하지 않아? 이러면 채팅했다 뭐라 해요. 아, 답답해 죽겠네. 그냥 좀 중요한 것도 아닌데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라. 내가 또 이 만화를 또 보여줄 때가 됐구만. 절대로 지우지 않을 이 만화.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튜토리얼이 군대.
<laughs> 야, 어떻게 저래? 야, 박자가 왜 맞냐?
튜토리얼 해라. 튜토리얼 노잼. 튜토리얼 안 함? 튜토리얼 왜 함? 어쩌라는 거야? 인성 쓰레기였네. 쯔쯔 프로면 프로답게 해라.
랩도 잘하시잖아.
아니, 어떻게 저게 저래? 내가 되게 말할 때 저기 하나 봐.
네, 항상 수염을 길러서
<laughs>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신고님 2, 4, 7 나머지 하나 그리고 0 맞춰.
랩도 잘하시잖아, 님. <clears throat> 네, 튜토리얼 안함? 튜토리얼 왜함? 네, 명곡이 탄생했죠. 차후에 발표하실 신곡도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자, 뜨뜨뜨뜨 일명 뜨사님의 인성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평소 화려한 외모와 입담으로 인기가 많은 뜨사님은 최근 릴카님과의 배그 듀오를 했는데요. 불과 한 달 전에 겨우 일모찐을 탈출한 베리니 of 베리니 릴카님을 이용하여 적을 잡았는데요. 이 와중에 우리 순진하신 릴카님은 뜨사님의 꼬임에 넘어가 그만 미끼 겸 고기방패로 쓰이고 말았다고 합니다. 참혹한 현장에 릴카님의 애청자인 진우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형님, 형님, come on, come on. 일로 와보세요. Lady first. Lady first.
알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오케이, 나이스. 완벽했습니다, 형님.
아주 못됐어, 못됐어, 못됐어.
나이스! 형님! Nice! Nice, nice. 형님, 감사합니다.
못됐죠?
하샨바라님!
아, 우리 릴카님 어떡해.
릴카님한테 달라만원! 제가 릴카님한테 이 영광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5천만 원 벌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릴카님 울 것 같죠, 지금?
돈은 제가 잘 쓸게요.
네, 잘, 레이디 퍼스트. 정말 말문이 막힐 정도로 참혹한 현장이었습니다. 심지어 뜨사님은 오열하는 릴카님 앞에서 릴카 형님에게 영광을 돌리겠다라는 돈의 리액션까지 하는 인성을 보였는데요. 캐나다에 뜻도가 있다면 한국에는 뜨사님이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앙빅이라는 게임을 아십니까? 극악한 난이도로 항아리 게임 이전에 수많은 스트리머들의 눈물을 빼고 인성을 드러내게 했던 악마 같은 그 게임, 그런 앙빅을 태고의 달인이라는 게임에 쓰이는 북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화려한 플레이를 선보인 하고 스트리머가 있어서 화제입니다. 비르비르님의 타격감 넘치는 플레이 영상 함께 보시죠. 오. 우와, 우와, 다시 한번 던지고 잡고, 밟고 던지고 잡고, 밟고 피하고, 밟고, 저, 밟죠, 우와. 네, 그냥 평범한 컨트롤러를 사용해도 어려운 게임을 북 컨트롤러만으로 클리어하는 모습 정말 놀랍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레이싱 휠 등으로 클리어한 나성님도 놀라웠지만 북 컨트롤러만으로 클리어한 비르비르님 역시 그에 못지않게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탈모와 대머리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전 항아리 켠왕에 실패하여 머리를 삭발한 김돈님의 소식입니다. 얼마 전 김돈님은 갑작스레 가발을 착용하고 방송을 시작하여 수많은 트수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삭발 이전에도 짧고 슬렌디한 머리숱을 가졌던 그였기에 가발을 쓴 그의 모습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이미지였습니다. 가발 하나로 23배는 잘생겨졌었던 김돈님의 모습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리바이 병장이다.
아, 근데 이거 실한가님 감사합니다.
노이즈.
자, 이제 영상 도네는 이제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게임 준비해 볼게요. 아, 더워 죽겠네 그냥.
이거다, 이거다. 나 아무것도 안 건드렸대요.
아, 근데 절대 개념님 2개월 구독 고마워요.
지금 없어졌죠? 이거 여기에 전기 테이프 감아놔야 되나? 여기 건드리면 소리가 안 나거든요, 저도. 지금 안 나죠? 아니야, 마이크 노이즈다. 자, 알았다. 어딘지 알았다. 노이즈 어딘지 알았다. 네. 역시 남자는